네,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입니다. 아, 현재 시간 어, 보이시는 대로 한 시, 오후 한 시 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은 오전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상황은 없습니다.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약간 정지되어 있는 느낌? 음, 그렇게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다만 이제 오전에 제가 안내 드렸던 대로 어, 이러한 구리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해 나가면서 힘을 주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뭐 개별주의 형태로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있고, 조금 독특하다, 그러니까 재료적으로 좀 움직이는 애들이 뭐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는, 아, 현재는 종근당 바이오 같은 경우를 좀 볼 수가 좀 있어요. 아, 종근당 바이오는 조금 전에 뉴스 나온 건요, 임상 삼상 결과에 대해서 공개를 해주고 그게 이제 국제학술지에 기재가 되었다, 뭐 이런 건데, 어, 사실 급등하는 모습을 좀 보이다가 호재 뉴스에 차익을 챙기는 모습들도 어, 동시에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어, 다 괜찮은데 이제 개인 비중이 조금 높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 이제 이 개인들 비중하고 어, 기관이들 외인들, 기관하고 외인들에 대한 비중하고 조금 교차가 되는 모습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들이 좀 약하기 때문에 아, 추세적으로 조금 이렇게 지켜본 다음에 진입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타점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보시면 어, 차익 실현하는 물량을 다시 한번 걷어 올리는 모습들이 현재 나오려고 하기 때문에 오늘 자리가 나쁘지는 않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앞에 있는 종가 자리가 삼만 이만 사천삼백 원 선인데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음봉, 페이크 음봉이 한번 나온다 하더라도 상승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고 자리는 나쁘지 않다. 뭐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부가적으로 저희가 어, 한번 소액을 접근해 볼 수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종근당 바이오가 어, 일부 뭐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뭐 요 정도 한번 인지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두 번째는 좀 괜찮은 것들이 GF 생명과학 같은 경우가 어, 로레알에 공급을 좀 한다. 그러니까 피부죠. 피부 스킨부터 해서 이렇게 해서 공급을 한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역배열 추세에 들어갔다가 갑자기 쫙 하고 상승하는 모습들이 중에 있는데 이 부분은 오늘 이제 꼬리가 나올 가능성이 좀 큽니다. 오늘 종가에 어떻게 좀 만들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놓고 나서 진입을 해도 늦지 않다. 벌써부터 이제 꼬리 만들려고 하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다 확인하고 들어가는 모습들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존대로 완전히 돌려놓고 나서 상승 흐름이 나오는 추세를 돌려놓고 나서 봐도 괜찮겠다라는 입장이니까 관심 종목을 놓고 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자, 제가 갑자기 그 영상을 킨 이유는 뭐냐면요. 음, 여러분들께 이 부 때도 제가 이제 약간의 그 수익이 난 부분에 가지고 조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일동제약 같은 거는 끝난 게 아니다. 쉬어가더라도 다시 간다. 얘기를 좀 드렸거든요. 분봉에서 보시면 거래량이 좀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오늘 추가적인 상승까지 한번 만들어낼 수 있는 모습들도 연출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안내드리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유엔에이아이를 영상을 지금 이십일 분인데, 한 시 이십일 분인데, 한 시 삼십 분에 이제 영상이 업로드가 될 겁니다. 어, 너무 많이 올라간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오늘 눌러줬을 때 잡니다. 이제 내일 같은 경우 음봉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하는 것이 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 예, 그런 차원에서 피드백을 좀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가격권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이구 삼칠칠칠 이쪽으로 해서 문의 주시면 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엔에이아이 제가 어, 바로 앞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계속적으로 관심 가져야 됩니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 공략 주시기 바라고. 자, 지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어, 잠깐 언급해드리기 지나갔던 그런 종목입니다. 한싹입니다. 저희는 한싹 아까 뉴엔에이아이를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을 좀 드리면서 보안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서 딥페이크 영상에 대해서도 문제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 그 뉴스가 잠깐 나왔었죠. 그래서 한국의 시장에서도 부각을 좀 받는 내용인데 조금 전에 얘기가 다시 한번 어, 나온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 보시게, 대략적으로 보시게 되면 방금 나왔어요. 자, 미국 보안업체 책임자들이 한 얘기가 뭐냐면 보안에, 사이버 보안에 대한 위협을 에이아이로 맞서야 된다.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에이아이로 이제 사이버 보안을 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의 협력이 필요해. 이런 겁니다. 근데 뭐 이 얘기가 한 번, 두 번 있었던 건 아니고 원래부터 계속 있었던 얘기긴 해요. 다만 앞으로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발달할수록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인지를 해주시고, 어, 보신 바와 같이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센즈랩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모니터랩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많죠. 그리고 양자를 활용해서 보안을 하는 아이씨티케이 뭐 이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니언스라는 어, 종목들도 있고, 물론 기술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지니언스가 대장이 맞아요. 보시면 월봉상 보면 신고가를 이미 갱신을 하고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고, 근데 너무 많이 이 매집을 파괴한 다음에 빵 하고 뛰어서 이미 가버렸단 말이에요. 추세적으로 매매하기에도 좀 탄력성이 조금은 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자리 잡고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종목은 이제 한싹이라는 종목이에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뉴엔에이아이 얘기하면서 잠깐 얘기했었습니다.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에서부터 들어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월 달부터 들어왔고 일월에 대한 구간이 어디냐면 전체 그림에서 한 번도 시세를 내지 않았고 일월 달이 여기인데 여기에서 바닥 잡는 흐름을 한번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약 한 삼천팔백 원이죠. 기가 막히게 여기를 깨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삼천팔백 원짜리를 깨지 않아요. 그래서 일봉으로 돌아갔을 때 시세를 한 번도 안 되는데 삼천팔백 원을 깨지 않고 브레이크를 걸어버렸어요. 근데 이거는 어, 일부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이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삼천팔백 원 안 깨요. 보시게 되면. 맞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세력 평단가 계산을 했을 때 세력 평단가는 제가 보기엔 약 한 오천 원 선으로 보여요. 그러면 여기에서 점프 뛰어서 쭉 주가를 끌어올려, 올리려면 아, 일단 매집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일부 거의 완전 매집의 형태에 좀 가깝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상승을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자, 보이시죠? 시세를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래서 섹터 자체가 부각을 받게 된다면 굉장히 높은 추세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구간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관심 좀 가져줬으면 좋겠고, 제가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삼천팔백 원 라인이 절대 훼손하지 않는다. 힌트 일 나갔고요. 자, 힌트 이, 세력 평단가는 오천 원이다. 이미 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본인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에 대한 가격권에 대한 제시, 손절 라인, 그리고 목표가 구간이 도대체 어디까지 멀리 간다고는 알겠는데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 자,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이쪽으로 문의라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잠깐 잠, 다시 말씀드리면 급하게 올라감이 있으면서 또 다시 급하게 내려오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하나의 파동 국면으로 해석하면서 끝까지 다 먹으려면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야 됩니다. 한 달에서 길게는 세 달까지 보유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대신에 엄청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좀 지겨워 라고 했을 때는 뭐 한 달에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빠르면 십 일만 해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좀 관심을 가져주고 체크할 필요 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말씀드렸어요. 더 상세한 내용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